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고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미국의 고용 상황이 매우 좋죠. 며칠 전에 발표된 미국의 job openings는 예상치를 상회했고 전월치를 상회하면서 꽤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날 미국 고용이 너무 좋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증시가 한번 크게 떨어졌었던 그러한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예비 고용 보고서라 불리는 미국의 ADP사에서 조사하고 발표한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를 보면 예상치인 15만 3천 건을 훨씬 하회하는 8만 9천 건이 나왔어요. 10만 건도 안 되는 수치가 나와버렸고 10만 건 미만의 수치는 코로나 이후 몇 번 없었던 일입니다. 그만큼 미국의 고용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다. 그렇다면 본 게임인 미국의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고용 보고서 역시 좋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러한 느낌을 우리에게 팍팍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각 기준으로 10월 6일 저녁 9시 30분에 미국의 진짜 고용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노동부 홈페이지 가면 대문에 이렇게 딱 써 있습니다. 미국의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는 9월 달에는 33만 6천 건 증가했고 실업률은 3.8%로 유지가 되었다. 이런 말이 나왔네요. 33만 6천 건이라 꽤 높은 수치예요. 시장에서는 이것의 절반 정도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치의 2배 정도 고용이 엄청 좋게 나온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른 고용자 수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때 숫자가 여기거든요. 코로나가 터지자 이렇게 고용이 급감하다가 이것을 이런 식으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코로나 때보다 미국의 고용이 훨씬 좋아진 상황이에요. 많은 전문가들이 코로나 이전에 고용자 수를 회복한다면 고용의 증가 속도가 이렇게 꺾이면서 고용이 둔화되지 않을까? 이러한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은 둔화되기는커녕 고용의 증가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그런데 향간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것은 다 서비스업 부문의 고용자 수의 증가다. 그리고 공무원들의 고용자 수 증가다. 실제 미국 경제에 기여하는 제조업 부문의 고용자 수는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제조업 부문 고용자 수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것은 제조업 부문의 일자리 수 변화인데요. 코로나 이전에는 이 정도 숫자를 찍었다가 코로나 때 한번 박살났고 이것을 회복하긴 했는데 최근에 고용자 수의 증가가 둔화된 게 확실히 보이죠. 이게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하던 그러한 흐름이에요. 하지만 맨 오른쪽 보면 꼬리를 살짝 든 거 보이지 않나요? 이번에 생각보다 평소보다 제조업 부문에서 일자리 수의 증가가 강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미국의 고용이 강하게 되면 사람들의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면서 소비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와 함께 인플레이션이 심하게 되죠. 물가 상승률이 점점 높아진다는 거예요. 지금 파월 형께서 지속적으로 물가 잡으려고 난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파월의 의도와는 반대로 고용이 좋게 나오면서 인플레가 더욱더 심해진다는 겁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를 올리거나 혹은 이러한 고금리를 장기간 유지해야 된다는 그러한 부담감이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이것은 곧 증시 입장에서는 악재로 작용하는 게 당연한 순리일 것이라 봅니다. 그래서 이날 고용보고서가 나온 직후 많은 사람들이 긴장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고용보고서가 나오자 미국의 2년물 국채금리, 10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참고로 이것은 일봉 차트입니다. 고용보고서가 나온 날 윗꼬리를 달면서 어느 정도 국채금리가 진정되긴 했지만 어쨌든 고금리의 장기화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2년물, 10년물 국채금리는 모두 상승했습니다. 특히 장단기 금리차가 최근 들어 좁혀지는 게 보이죠? 원래는 역전폭이 이렇게 컸었다가 고금리가 계속 간다, 오래 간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10년물 국채금리가 가파르게 2년물에 비해서 상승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 시장에서는 과연 금리 인상 확률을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지 이것을 체크해 봤습니다. 빨간색 네모 박스 친 금리가 현재 금리예요. 다음 달 연준회의에서는 현재 금리를 유지할 확률이 79.9%에서 88.8%로 오히려 늘었습니다. 이렇게 고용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연준은 여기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쯤 금리 올렸으면 됐다. 이제 다음 회의에서는 한번 동결하고 그 다음에 지켜보자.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달 말고 다다음 달 연준 회의에서는 사람들은 어떻게 금리 인상 확률에 베팅을 하고 있을까요? 다다음 달 연준 회의에서는 금리를 동결할 확률이 기존의 67%에서 56.5%로 낮아졌습니다. 이렇게 고용이 좋고 인플레가 심하기 때문에 금리 동결보다는 한 번은 더 올려야 되지 않나? 이러한 쪽으로 사람이 살짝 살짝 이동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직까지는 금리 동결이 다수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인플레 신호가 혹시나 누적된다면 다다음 달에는 금리를 한번 올려야 된다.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방금 제가 설명드렸듯 이렇게 노동시장이 좋으면 인플레이션이 심해질 수밖에 없고 이것은 연준의 금리 인상 혹은 고금리의 장기화에 대한 우려감을 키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증시의 악재겠죠. 하지만 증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불타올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탐욕이 이렇게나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반도체 기업, 빅테크 기업이 이렇게 일제히 상승해버렸고요. 비만 치료제 대장주인 하나인 일라이 릴리 역시 4.3%나 올랐습니다. 반면에 통신주나 소매업, 에너지 섹터 이런 쪽은 조금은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네요. 지수를 볼까요? 일반적으로 고용보고서는 장 시작하기 전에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우, 나스닥, S&P, 러셀 지수 이것들을 보면 시초가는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시초가는 모두 1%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것을 만회하면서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올까요? 고용이 좋으니까 그냥 경제가 좋다는 논리로 증시가 올랐을까요? 우리 일반적으로 경제가 좋으면 증시가 오르는 것은 당연한 일이잖아요. 제가 부족하지만 하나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업종별로 어떤 부문에서 고용이 증가되었나 이것을 살펴봤습니다. 서비스업 고용 증가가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정부 공무원의 증가가 그 뒤를 잇고 있죠. 곧 있으면 연말 크리스마스 시즌이죠. 연말 크리스마스 시즌을 앞두고 서비스업 고용이 압도적으로 증가했다. 즉 이번 고용은 일시적일 수 있다. 이러한 전망이 나오지 않았나 이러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달에는 고용이 둔화될 수 있어. 이러한 생각을 사람들이 한 게 아닌가 이러한 생각을 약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국채금리가 너무 올라가자 연준에서 기존에 실시하고 있었던 양적 긴축을 재검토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실은 이것은 고용보고서 이전에 나온 뉴스이긴 한데 이 뉴스가 미국 장중에 다시 반영이 되면서 증시의 반등을 이끌 가능성, 이것도 어느 정도 있어 보입니다. 이것이 뭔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연준은 한 달에 950억 달러 규모의 양적 긴축을 하고 있어요. 양적 긴축이 뭐냐면 맨 아래 문단에 이렇게 써있네요. 매달 보유 자산의 만기가 도래하면 이를 상환하고 재투자하지 않는 방식으로 보유 자산의 규모를 줄이고 있는데 이에 따라 실질적으로 다른 구매자들이 흡수해야 할 시장 내 채권 공급이 늘어나게 돼 금리가 오르는 측면이 있다. 이게 바로 양적 긴축이에요. 그런데 매우 어렵죠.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사에 나와 있는 표현이 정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이해하는 게 편해요. 연준이 가지고 있는 채권을 팔고 시중에 있는 달러 유동성을 흡수하는 게 바로 양적 긴축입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사람들이 채권을 팔고 있잖아요. 개인도 최근 들어 조금씩 파는 쪽으로 돌아서는 것 같고 중국도 팔고 일본도 팔고 미국의 상업은행들도 잘 사진 않습니다. 다들 팔고 있는 상황에서 연준마저도 팔고 있잖아요. 그래서 국채 매도세가 증가되면서 국채금리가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연준은 국채뿐만 아니라 모기지 금리에 영향을 미치는 MBS도 팔고 있어요. 그래서 국채금리, 모기지 금리가 다 오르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금리가 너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연준에서 덜 팔아야 된다. 이러한 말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즉 연준에서 채권을 덜 팔고 시장의 달러 유동성을 덜 흡수한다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시장의 급등을 야기했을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어쨌든 달러 유동성 흡수를 조금 한다는 것이니까 시장 입장에서는 당연히 호재로 작용하겠죠. 그리고 국채금리가 생각보다 덜 상승하게 되면 주식에 대한 매력도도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미국 경제가 아직까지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경제 위기 언제 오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오르는 구간에서 경제 위기를 논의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했어요. 일단 여러분들이 경제 위기를 논의하고 싶으시거든 먼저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꺾이는 것을 1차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경제 위기가 오니 마니 이것을 논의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늘 경제 위기는 금리를 내린 이후에 왔죠. 지금은 연준에서 금리를 계속 올린다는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12월 달 연준회의에서 금리 동결 확률이 줄어들고 금리 인상 확률이 더욱더 늘어난 형국이에요. 아직은 경제 위기와는 살짝 거리가 멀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기다릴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제가 볼 때 이러한 흐름대로 쭉 가다가는 내년쯤에는 국채금리가 떨어지고 금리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경제 위기 이야기가 다시 한번 나오겠죠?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내년쯤에 경제 위기는 피할 수는 없을 거라 봅니다. 과연 내년에 경제 위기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이것에 대한 투자법, 이러한 것들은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 한번 제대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제 라이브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해피 주말 되세요.